근데 사실 런던에서 베이글이 진짜 유명하냐 그렇지 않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공지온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오프라인 브랜드 중에 하나죠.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잘 되는 브랜드는 분명 잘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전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이렇게까지 잘 된 이유는 스타일리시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스타일리시를 만드는데 런던이라는 지명을 활용해서 네이밍을 활용한 것도 한몫을 한 건 분명해요. 그리고 그냥 이름만 붙인 게 아니라 정말 단 한 번도 인생에서 런던을 가보지 않은 저 같은 사람조차도 여기가 진짜 런던의 느낌이구나 그렇게 믿게 만들 정도로 뭔가 디테일하게 런던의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표현했어요. 오프라인 비즈니스에서 트렌디하다는 건 양날의 검이에요. 그러니까 트렌디하다는 건 일시적으로 폭발적인 수요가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빨리 식어버리는 거죠. 그렇다고 트렌디한 컨셉과 공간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전 트렌디함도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행을 선도하는 트렌디냐, 유행을 따라가는 트렌디냐, 지속 가능한 트렌디냐, 또는 그렇지 못한 일시적인 트렌디냐. 물론 유행을 선도하고 지속 가능한 트렌디가 좋은 거죠. 근데 그런 트렌디함을 만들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기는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모티브예요. 상업 공간은 고객들에게 일상을 벗어난 환기를 제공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맨날 머무는 집과 회사와는 전혀 다른 공간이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 카페라는 업종은 그런 일상으로부터의 환기 자체가 방문의 목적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카페에 머물면서 커피를 마시는 그 시간 동안 전혀 다른 세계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고객들의 욕구를 반영해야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다른 국가, 도시, 지명을 모티브로 컨셉을 전개해가는 건 꽤 효과가 있는 방식이에요. 최근에 핫플들을 보면 태국, 미국, 홍콩처럼 이렇게 다른 국가를 모티브로 컨셉을 전개해서 고객들에게는 현실과는 다른 이질적인 세계를 만들어줘요. 이 방식은 직관적이면서도 쉽고 효과적이죠. 물론 진짜 그 국가의 originality를 살릴 수 있는 디테일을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어설퍼 보이면 안 되는 거죠. 그래야지 고객들이 진심으로 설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런던 베이글의 공간 디테일은 정말 어마무지해요. 다른 브랜드들이 쉽게 런던 베이글 같은 브랜드를 따라하기 어렵게 만든 그 진입 장벽이 저는 그 디테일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런던에는 베이글이 전혀 유명하지 않다라고 해요. 저도 처음에 의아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베이글은 뉴욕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유명하다라고 하니까 런던에도 그냥 베이글이 유명한가 보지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사실 런던에서 베이글이 진짜 유명하냐 그렇지 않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런던이라는 도시의 이미지. 그러니까 엄밀하게 런던이 진짜 이런 곳이고 하는 팩트가 아니라 그냥 이미지. 그러니까 브랜드를 소비할 타겟 고객층, 그러니까 런던 베이글의 경우에는 20, 30대 여성들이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런던이라는 이미지만 중요한 거죠.
그거 말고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브랜드 네이밍에서 지명을 사용하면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전혀 정보가 없는 사람들은 깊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런던베이글 뮤지엄 하면 아, 그냥 런던에서 베이글이 정말 맛있고 유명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걸 깊게 생각해서 아, 런던의 베이글이 진짜 유명한 건가? 뭐 팩트 체크 해봐야 되나? 진짜 맛있는 건가? 그렇게 엄밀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전 런던이라는 도시가 유럽의 고풍스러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트렌디하고 현대적인 이미지가 공존하는 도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런던 베이글은 그 이미지가 필요했어요. Heritage, Vintage, Sophisticated. Heritage, Vintage, Sophisticated. Heritage, Vintage, 세련됨. 이 세 가지가 베이글 카페로서 한국의 20, 30대 여성에게 매력적인 브랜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통했고요. 사실 런던베이글 뮤지엄 대표의 인터뷰를 보면 이 네이밍은 본인이 좋아하는 세 가지를 조합해서 만들었다라고 해요. 좋아하는 장소, 아이템, 그리고 좋아하는 단어. 물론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처럼 기획자의 입장에서는 소비자 심리와 만들고자 하는 브랜드 이미지를 고려해서 이름을 먼저 만들고 그 뒤 저런 스토리를 붙인 게 아닌가 하는 조심스러운 의구심이 들긴 하는데, 사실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의도대로 엄청 핫해졌다는 거죠. 이번 영상에서는 런던 베이글의 네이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뵈시죠.